안녕하세요. 만수네TV입니다. 토크쇼나 방송 진행 등을 유쾌 상쾌 통쾌하게 이끄는 전문 MC들이 주변에 상당히 있습니다. 김성주 전현무 아나운서처럼 아예 전문 MC로 활동하는 경우도 있고 전문 MC는 아니더라도 가수나 배우, 개그맨 등도 방송 진행자로서 호평을 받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중에도 가수 겸 MC로 방송가를 종횡무진하며 활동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미스터트롯 출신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입니다. 장민호, 이찬원, 김희재만큼은 아니더라도 트롯 천재 정동원 역시 TV조선 예능 화밤, MBN 우리들의 트로트, 우리들의 남진에서 장민호 분과 함께 호흡을 맞추며 방송 MC를 맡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TV조선 개나리 학당에서 붕과 더블 MC로 방송을 이끌기도 하는 등 활약한 바 있었습니다. 마이셀럽스가 운영하는 6월 2주 익디 투표에서 토크쇼 MC도 찰떡인 센스 있고 방송에 활기를 더하는 스타는 누구일까라는 주제로 진행된 투표 결과가 공개되었는데요. 익디 투표 1위의 주인공은 이찬원이 차지했습니다. 이찬원은 방송 진행 경험이 쌓이면서 이제는 가수보다는 전문 MC다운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수 MC 등 두 마리 토끼를 확실하게 잡은 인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음 2위에 오른 주인공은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박서진은 미트 2 경연 이후 팬픽에서 대중픽으로 전환되면서 대중적인 사랑을 받으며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데요. 행사의 신으로도 통하는 박서진은 현재 미스터로또 황금기사단 단장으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다음 3위의 주인공은 음악영재 정동원입니다. 정동원 역시 미트 1탑 5에 오른 이후 국민손자에서 국민아들로 거듭난 만능 엔터테이너 정동원은 토크쇼 진행자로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입담과 순발력, 예능감까지 두루 갖추고 있어 방송 진행자의 자질 충분하고 이미 검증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토크쇼 MC도 찰떡인 센스 있고 방송의 활기를 더하는 스타 탑3에 오른 이찬원, 박서진, 정동원에 이어 김다현, 조명섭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트롯계에서 모두 최고의 인기를 누리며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주인공들이 탑5 안에 링크되었는데요. 1위 이찬원, 2위 박서진, 3위 정동원, 4위 김다현, 5위 조명섭 모두 축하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